강남 로또 청약 떴다! 신반포 사지구 재건축 아파트인 메이플자이에 대해 알아보자.
일 분이면 청약 뚝딱.
신반포 메이플자이는 서울 서초구 잠원동 육십 다시 삼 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사 층부터 최고 삼십오 층까지 스물아홉 개 동으로 총 삼천삼백칠 세대 구성되어 있고 평형은 소형 사십삼 타입부터 오십구 타입까지, 중대형 팔십 타입부터 백육십오 타입까지 다양하게 있으나 조합원 물량 제외하면 이백삼십육 세대만 분양하는데 이마저 소형 평수만 나올 거라 예상된다. 신반포 메이플자이 금액은 아직 입주자 모집 공고 전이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과 공사비 상승 등을 감안하여 이십일 년 유월에 분양한 래미안 원베일리가 평당 오천육백오십사만 원 했으니 평당 약 오천구백만 원에서 육천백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평당 육천만 원 가정시 국민평형 기준 오십구 타입 십오억, 팔십사 타입 이십억 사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신반포 메이플자이 주변 아파트 시세는 이십오 평 기준 래미안 원베일리 이십사억 육천오백만 원, 반포자이 이십삼억 오천만 원, 잠원동 신반포자이 이십사억 원이다. 주변 시세와 입주 물량 등 가정했을 때 이십억에서 이십일억 정도 예상되며 오억 정도의 시세 차익은 볼 수 있을 것이라 보입니다. 신반포 메이플자이 입지는 지하철 삼 호선 잠원역이 단지 내 연결 예정이며 칠 호선 반포역 또한 도보 오 분 이내 갈 수 있고 지하철을 이용하여 강남역까지 십오 분, 여의도역까지 이십오 분, 판교역까지 삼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이에 신분당선 연장되면 쿼드러플 역세권 입지가 조성되며 자차 이용 시 경부고속도로, 올림픽대교, 반포대교 등 중심 업무지구로 접근하기도 용이합니다. 학구는 원촌초, 경원중, 신동중, 반포고, 서초고, 영동고 등이 있으며 학원가 또한 반포학원가와 신사 대치학원가도 이십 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주변 인프라는 육호와 강남점, 신세계 강남점 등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한강공원, 서리풀공원 등이 주변에 있어 산책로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신반포 메이플자이 청약 조건과 청약 일정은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사십 퍼센트 가점제, 육십 퍼센트는 추첨제이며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까지는 칠십 퍼센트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로 팔십사 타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칠십 점 이상 고가점자가 당첨될 확률이 높아 보이며 청약 일정은 아직 입주자 모집 공고 전이라 이천이십삼 년 올해 시월로 예상하고 있다. 끝!